네, 디아블로의 진심인 딸기님, 디진남. 네, 이런 캐릭 있다. 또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99 캐릭을 6개나 갖고 계신 딸기님 겁니다. 그래서 딸기 아마존 첫 번째 99 캐릭 구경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99고요. 일단 소집을 쓰고 얘가 이제 전력의 경우 10K까지 나오고요. 일단 번개 경로는 3600 정도 나온 상태고요. 레지는 75, 18, 51, 69 정도 잡혀있고, 보시면 이제는 마상이네요. 그쵸? 95공소. 95공소에서 마상을 잡혀있는 마상 자벨마인 것 같고요. 역시나 이제 마상은 12마상 잡혀있고, 락강은 33 돼있고, 장비부터 볼까요? 장비는 신탄이네요. 신탄에다가 200층대 만땅이네요. 200층대 으뜸을 차용되어 있는 자벨마고, 뚜껑은 1818. 1818인데 이거는 뭐 여기다 주얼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쵸? 주얼작 하신 것 같고, 여기는 아마존 이스킬의 5팩의 듀얼 목걸이네요. 어우, 마흡과 라흡을 땡기기 위해서 듀얼 옵션을 챙겼고, 랩지가 89지만 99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챙길 수 있죠. 여기는 쌍페 모노크에다가 방어 1 빠지는 건 147, 15공속에 3마상 주얼 다 때려 박으셨고요. 수수는 775, 노노작 기준 으뜸이네요. 현장갑은 보시면 20공속에 3마흡에 와, 번저의 중감까지 붙어있어요. 미쳤다고 생각. 와, 너무 좋은데 이거? 자벨마가 좋아하는 번저, 그리고 중요한 중감까지, 뭐 스탯은 없지만 그리고 레지가 잘 붙어왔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고, 얘는 10회캐, 패케 마흡링, 패케 마흡인데 레지가 다 올레지가 들어왔고 번저만 15 들어왔네요. 벨트는 수혈 벨트 120방상 만땅. 여기는 10회캐 라흡링, 패케 라흡을 땡겨서 마나가 76이 붙어있기 때문에 마나가 좀 잘 들어왔네. 그래서 마나 있고 마법피 감수 2에다가 레지 쫙 들어갔고 화염 레지가 30. 요거는 레지 부추인데, 오, 좋은데 이것도 20달러에다가 구민첩에 냉번포. 근데 이제 보시면 냉기랑 포이즌은 만땅이고 번개가 3 빠져요. 내구도 회복 들어와 있고 괜찮은데 이거 진짜 신발? 요런 세팅 되어 있고요. 여기는 소집은 662 돼 있고, 여기는 35팩에 스프리트 영혼 착용되어 있는 상태에서 횃불은 1818, 여기는 1820, 락각 만땅, 그리고 기드참은 삥은 빼고, 그쵸? 매찬이랑 상점은 만땅이고, 투창 18P, 투창 18P, 투창 18P, 투창 18, 네, 투창에 일단 5민첩, 투창의 생명력. 야, 근데 이거 보시면은 역시 트레이드로 일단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다 보니까 조금 이런 거 있지만 그래도 세팅이 너무 잘 돼 있죠. 18P에 5올레, 18P 5올레, 18P, 18을 되게 좋아하시네. 18P 5올레, 18P 5올레, 18P 5, 18P 5, 18O, 18O로 다 박혀있네요. 일단 첫 번째 아마존이었고요. 용병은 네, 치료를 끼고 있는 스파이더렘, 네, 끼고 있고, 명굴에다가 무공, 네, 자스네요. 자스 명굴 징대금 301짜리. 기가 막힌 99 딸기 아마 자벨마를 받고, 야, 이거 근데 진짜 세팅이 그래도 다 돼 있다는 거. 얘도 레벨은 두 번째 팔라 99. 예, 힘은 아이템 착용 가능 안 찍은 상태. 그리고 민첩은 볼록류 홀리실드 키고 75로 맞춰 놓으셨을 것 같고, 나머지는 올 생명력, 레지는 7575인데, 네, 어차피 이제 소집 쓰고 이제 가게 되면은 뭐 다 잘 될 것 같은데, 보자. 쭉 보시면은 뭐, 와, 매찬이 500이 넘어가요. 미쳤네, 이거. 매찬이 504입니다. 매찬 햄딘으로 매찬 미친듯이 스몰 치매찬으로 다 돌려놓으신 다음에 매찬 500까지 끌어올린 상태고요. 길찬 15짜리 들고 있고요. 예, 125팩의 최대 프레임을 잘 잡아놨죠. 최대 프레임 잡아놨고, 아이템 보자. 아이템은 역시 50. 50은 올레지 40 만땅이고요. 샤코는 1, 2, 4. 예, 여기다 토파작 때려갖고 이스트가 매찬 25고 얘가 24니까 1밖에 차이 안 나니까 요걸로 해도 큰 상관이 없죠. 여기는 팔라투스케 10팩에다가 이제 번저 매찬 8. 여기는 세타 35팩에 잘 띄워놓으시고 마나 112가 으뜸인데 111이네. 1 빠지네. 마프스도 이제 9가 으뜸이 2 빠지고, 레지 45짜리 너무 좋죠. 수수는 야, 노동자 기준 775. 일단 1775 으뜸 띄워놓으셨고, 트랑울 장갑에다가 나겔린. 야, 나겔린 매찬 30 만땅. 여긴 발카링 3라업짜리. 수혈 패턴은 120방사 만땅. 배추는 50매찬 으뜸에 손즈 1 빠지고, 방어는 조금 날라갔지만 배추 매찬짜리 이렇게 끼고 있고, 반쪽 보시면은 소집은 263. 여기는 세이크 론다시 수압용이지만 얘도 세이크 론다시 35팩 띄워놓으셨고, 참은 어우 팔라 횃불 으뜸이네. 20, 20, 20, 20이고 20, 28. 얘는 기드는 80, 15, 40. 삥 빼곤 다 으뜸을 만들어 놓으셨고, 나머지는 스몰 치매찬 도배. 네, 전부 다 스몰 치매찬으로 도배를 시켜놔서 매찬이 500이 넘어간다는 거. 이렇게 500. 그래서 얘는 용병이 랄작이구나. 예, 안다투공 랄작 때려놓으셨고, 인내 세이크 인내 통찰력. 이거는 전투참도 있어요. 사냥 한번 가자. 이건 디아블로 앞에서 매창 500의 힘을 한번 느껴보시겠습니까? 한번. 피는 3000통이고요. 몇 점인지 볼까요, 이제? 돌려 돌려 해머 돌려. 짠. 와우. 기가 막히네. 네, 보시면 3점에 1점, 1점, 1점. 그럼 6점 나왔어요. 기가 막히네. 6점. 샤크시킨 벨트, 샤크시킨 부츠. 그리고 이제 얘는 소드 에테 아니고 X, 버려버리고. 일단은 이제 세 번째 99 캐릭이죠. 이거는 소설이스 사신노바 세팅이고요. 레지가 보시면 64, 62, 63, 번개는 16 잘 잡혀있는 것 같고, 힘은 아이템 착용 가능까지 민첩은 안 찍고 나머지 생명력이랑 마나랑 분배를 해갖고 최대한 기본통을 맞춰놓으신 것 같고, 쭉 보시면은 이제 105패켓 잘 맞춰놨죠. 그리고 락각은 83. 네, 보시면 2 빠지네요. 최대 구간에서, 그쵸? 얘가 이제 2 빠지는 게 여기네. 락각이 이제 53이다 보니까 2 빠져서 조금 아쉬운 구간이 있는 것 같고, 힘이 좀 높아요. 힘이, 세팅을 수출 안 하셨나봐요. 그쵸? 네.
사신 업글, 사신 아직 업글 중이래요. 업글 중이다 보니까 아직은 조금 세팅이 힘이 좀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안 된 것 같고 수초를 안 하셨나봐요. 그래서 일단은 ethereal 사이드 작업된 무공의 락각은 53, 2 빠지는 거. 다뎀은 5, 야, 으뜸이네요. 예, 20에 방어 빼고, 그쵸? 방어 빼고 으뜸인데 20에 15, 5자리, 사망시 라다주얼이네, 그쵸? 라다주얼 때려서 마이너스 25 플러스 20 잡아오셨고, 목걸이는 소서 2스킬에 10회캐, 마나에다가 번저 29짜리. 아, 뭐 10회캐 만들어 105팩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구교복은, 아이고, 야, 오리뜸 축하드립니다, 네. 예, 구교복은 업작 때려갖고 오리뜸이네요. 네. 1034에다가 보시면 올레지 35만 땅 마피암 13짜리 으뜸에다가 55 라다주어 때려 박았네요. 으뜸 소속 구교복 이렇게 먹기가 생각보다 어렵죠. 아, 근데 으뜸으로 이렇게 잘 착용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도 마수건틀 방어 1 빠지는 거. 얘는 조다닝, 스웨트벨트 120방상 으뜸. 얘는 달려 10에다가 레지 3줄인데, 와, 라이트닝이 없어 좀 아쉽긴 해요. 라이트닝이 없어 아쉽지만 수치상은 좋아요. 37, 38, 39. 어차피 소서가 텔레포트 치다 보니까 달리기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텔레포트 치는 게 사냥이고 마을에서만 달려가 먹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고, 아래쪽 소집은 오, 여기 이제 마력보마 애쉴 달려있는 거예요. 그쵸? 애쉴에다가 뇌우, 운성낙하. 애쉴 2포인트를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641, 네, 여기다 소집을 만드신 것 같고, 아예 그냥 지금 참은 세팅 중이라고 합니다. 참이 이게 99 찍었다고 해도 세팅 안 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계속 트레이드 하면서 아이템 먹은 걸로 룬 바꾸면서 트레이드 진행 중인 것 같고, 16에 20에다가 20, 27, 번개 파괴 70 으뜸에다가 소서 삥이네요. 번개 파괴 번개 스킬 짧고 16피에 5올레, 16피 5올레, 11에 11, 5페이스에 단일저항 으뜸, 10피에 5, 20피에 5올레, 오, 으뜸 참 하나 있네 여기. 얘는 생명 1 빠지고 번저도 1 빠지는 거 깔끔하네요. 용병은 투구가 안다 투구가 없어졌죠. 그렇죠? 안다 투구가 없어진 것 같고, 통찰력에다가 네, 발로스킨 인내 착용되어 있고, 화염수는 횃불이 너무 쉽죠. 예, 그냥이 21K 미쳤어 진짜. 예, 그리고 레지가 최대 레지를 갖고 오다 보니까 80, 최대 저항이 있다 보니까 90, 7575 미쳤죠. 99레벨이고 힘은 아이템 착용 가능까지인데 레벨업 하다 조금 더 찍으신 것 같은데 아이템이 변경되시니까 그렇죠. 그래서 더 찍은 것 같고, 나머지는 마나 안 찍고 올 생명력 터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그리고 고급 통계 보시면은 일단은 105팩, 뭐 일단 110팩 구간, 네, 충분히 팩 그 구간에 프레임 구간 잡아놓으신 것 같고, 확각은 48, 플러스는 356 잡혀 있습니다. 이 정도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여기 창창 볼까요? 이제 아이템 보자고 하면 아이템은 네, 엘드리치 오브. 엘드리치 오브는 보시면 화염 으뜸이 어차피 화염 소서니까 번개기술 1 빠지지만 화염 만땅에다가 이제 화다주원, 네, 화다주원 때려 박으셨고, 여기는 꺼불이네요. 꺼불은 화염 저항은 4레벨이지만 확각, 네, 확각은 15 만땅 잘 들어왔고, 여기도 슈페작이네요. 15내구도 있고 방상 있는 거 보니까 일단은 여기다가 이제 꺼불 만드셨고, 마라는 으뜸 30마라 으뜸이고요. 여기는 구교복인데 업작했지만 957. 저항은 으뜸이네. 저항 으뜸이고, 마피 감수는 일단 3 정도 빠지는 거에다 일단 우음작 하신 거 사용되어 있고요. 불사조. 아, 근데 불사조 너무 좋네요. 15속제에 일단 피해는 382, 원거리 방어는 383, 화염수는 15. 깔끔하고 여기는 마수 끼고 있고요. 조던링 쌍으로 사각으로 끼고 있고, 스웨펠트 120 방사 으뜸. 얘는 이제 달려가 필요 없어 사실. 그냥 사냥할 때는 텔레포트 치니까 마을에선 달려가 조금 느릴 수 있긴 하겠지만 사냥할 때는 크게 체감이 안 들어오는 구간이다 보니까 10페이스에 냉범포 3538 35 아주 기가 막힌 것 같고, 아, 15, 15작이에요? 아, 지존 베이스에 작업하신 거구나. 지존 베이스 기가 막히네. 그리고 반대쪽 소집은 네, 362. 그리고 이거는 스피릿 영혼 35팩. 그래서 보신 것처럼 모든 아이템을 구매보다는 이제 트레이드, 아이템 내가 앵보로 해서 트레이드하고 사냥하면서 먹은 아이템을 팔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하나하나씩 아이템을 갖고 오시는 거거든요. 세팅이 너무 그거에 비해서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횃불은 17에 18, 20, 20, 10. 오르뜸이네요. 오르뜸 애니창. 화염파기창 으뜸 뭐 42P, 21, 39, 39, 39, 39, 39P, 20P의 화염레지 으뜸 다. 20P 5페이지 화염레지. 네, 다 으뜸 P에다가 화염레지 붙어있는 거 착용되어 있으시고, 용병은 역시 이때부터가 트렌드가 치료죠. 치료가 트렌드니까 이제 정화오라 때문에 치료에다가 명굴, 레코드 플레이트 명굴에다가 급폴 무공. 아유, 급폴 무공 무슨 일이야 이거 진짜. 락각 으뜸에다 증댐만 못 빠지네요. 증댐 320. 기가 막힌 거 일단 채용되어 있으신 상태인 것 같고, 야, 기가 막힙니다. 네, 다섯 번째 드루이드 99레벨. 이때는 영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딸기님이 이제 그 JJ, 그 저희 이제 그 클랜명과 동일하게 JJ를 뒤에다 붙이셨거든요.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이때는 한글이 안 됐기 때문에 뒤에다가 JJ 쫑이, 쫑이라고 해서 뒤에다 붙여서 캐릭을 만드신 것 같고, 힘은 역시 안 찍어서 힘 노터치, 힘 노터치에다가 민첩 노터치, 올 생명력 몰빵 친 캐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노터치로 갔는데 힘이 159라 빵빵하죠. 아, 기가 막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황금 레지, 7575 황금 레지를 갖고 있고요. 드루이드지만 이제 보시면 매찬 99 수수 깨기 99니까 수수 매찬 99를 갖고 있는 추경 H참 으뜸이고, 그리고 패켓 프레임은 156입니다. 아까 이제 드루이드가 이제 패켓 프레임이 이제 그나마 아마존 어세가 좀 더 빠르지만 얘가 이제 드루이드가 최대 프레임이 163이에요. 163 프레임이, 아, 163 패켓가 10프레임이거든요. 최대 프레임으로 일단은 딸기님이 잡아놓으신 것 같고, 페이도 어느 정도 맞췄어요. 이거 PK 하시는 건가?
PK 하려고 맞춘 건지 조금 맞추셨네. 마법스 대상감속 10도 있고, 네, 도피기술 25 이렇게 잡혀 있고요. 아이템 볼까요? 아이템은 본나이프. 아, 마법사 쐐기검. 여기는 최대 마나랑 이제 올레즈를 챙겨가는 건데, 여기에 보통 파메를 끼죠. 예. 일반적으로는 이게 파메를 껴가지고 이제 콜각이라고 하죠. 콜각. 콜각은 최대 이제 60까지 잡히는 건데, PK용이다 보니까 본나이프를 잠깐 들고 있으신 거 같고, 투구는 어우 뭐 드루이드 2스킬에다가 이제 회오리반 3, 그리고 생명력, 중감, 화염저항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회오리 갑도 1이 있네요. 여기다 이제 피통 때문에 이제 루비를 때려 박으신 거고, 홈 2개짜리 아니지만 홈 하나짜리로, 네, 아직 작업 중인 세팅. 얘는 15방상 수수, 네, 7, 5, 6. 드루이드는 광패목이네요. 드루이드 2스킬 20패, 그리고 이제 민첩 1, 올레즈 6짜리. 영혼은 35패. 깔끔하게 이제 얘도 슈페작이네요. 슈페작 15방상 13내구도 거기다 하셨고, 트랑울 장갑, 패케에다가 이제 크랩링이네요. 크랩 이제 라흠링 땡겨갖고, 힘민, 힘 16, 민첩 10, 생명력 마나 엄청 좀 잘 들어온 거 같고, 얘는 10패케에다가 이제 생명력 마나, 올레지, 피감. 신발은 에테 스캐럽이죠. 힘 1 빠지고 활력 4 빠지고 폴에 1 빠지는 거. 깔끔하다 진짜. 664. 아, 너무 좋은데? 증댐도 295예요. 증댐까지 너무 좋고, 영혼도 34패케. 투구는 창란도 있어요. 창란. 아, 회오리바람, 돌개바람, 창란도 있고, 피뚜껑 있네요. 여기 또 2개짜리 드루이드 2스킬에, 아, 회오리가 1이에요. 근데 아깝다. 이건 드루이드 2스킬에 20패케 매직 뚜껑에다가, 네, 콜, 업, 콜, 다주와 하나씩 때려 박으신 것 같고, 이제 PK용으로 하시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얘는 36P, 36P, 37, 38, 38, 38, 39, 12페이 참. 얘는 20, 20 오르뜸이죠. 역시 드루이드는 횃불은 비싼 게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작업되는 거. 20, 20, 오르뜸 애니참. 어이구, 피마참 으뜸이야. 피마참 으뜸. 얘는 마나만 좀 빠지고, 피마나, 피마나, 피마나. 전부 피마나예요. 와우. 피마나 참을 꼈는데 이제 본나이프 드니까 황금 레지가 나오는 거구나. 이렇게 또 이제 피통. 야하. 나와라 얘들아. 와, 피통이 7000통이에요. 진짜 대박이다 이거. 사이클론 키고. 어허. 야, 엘리드루 진짜 너무 간만에 한다 이거. 패켓 프레임이 지금 최대 프레임이라 속도가 엄청나죠. 야하. 엘리드루는 이 맛이지 원래, 그쵸? 가까이 붙어갖고 토네이도 집어 던지고 허리케인 집어 던지고 이런 느낌. 좋았어. 우와, 야, 엘리드루 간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지만 캐릭터 육성하는데 쉽지가 않죠 이게.
자, 얘도 이제 여섯 번째, 와, 미쳤다. 근데 이제 한 계정에 6개나 있다는 게 여섯 번째 99 딸기네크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힘은 거의 안 찍었는데 레벨업 하다 보니까 수수의 힘이 올라가갖고 좀 더 올라간 상태고, 얘도 이제 블록률을 조금 맞추셨네요. 블록률도 조금 맞춰갖고 50까지 맞춰놓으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피통은 좀 남은 스킬 다 찍으셨네요. 이렇게 다 찍은 상태고, 레지는 44, 44, 44, 9 잡혀있고, 패켓 프레임은 125패켓 최대 프레임을 잡아놓으셨네요. 페이도 97페이. 아, 이거 PK 세팅이 그쵸? PK 세팅이다 보니까 97페이까지 다 맞춰오신 것 같고, 오, 대박인데요? 아이템 볼까요? 아이템은 순백. 아, 순백이죠. 화이트. 순백 화이트로 일단은 보시면은 뼈창이 붙어 있었고, 유혹이 1이 달려 있었네요. 뼈 영혼도 있네요. 그러니까 뼈창에다가 유혹이랑 뼈 영혼 달려있는 베이스에다가 이제 순백을 만드셨네요. 기가 막히죠, 진짜. 그러니까 313 달려있는 걸 작업하신 거죠. 화이트 끼고 있고, 이건 네크 뚜껑인데 2스킬 20패켓 생명력 달려있는 게다 올레 좀 붙어있는 거에 이제 우음작을 때리신 것 같고, 얘는 네크 2스킬 10패켓에다가 이제 피마나 다 들어왔고, 올레지 7, 수수는 큐레스죠. 15방상이 775 으뜸. 아, 이거 깔끔하다. 35패켓 148 영혼작 이렇게 착용되어 있으시고, 여기는 마수 건틀레 30방상 으뜸, 조던링 2개, 스웨트벨트 120방상 으뜸. 여기는 미르미돈 그림자 춤꾼이라고 하죠. 쉐덴을 끼신 이유는 이제 페이 때문에. 근데 이제 이걸 예전에 세팅하셔갖고 이제 페이보다는 세팅하는 게 뭐 여러 가지가 가능하다 보니까 페이는 요즘 안 챙기긴 하죠. PK 할 때, 그쵸? 이게 페이 구간이 좀 달라져가지고 예전 느낌이다 보니까 또 쉐덴을 끼고 있으시고, 그리고 반대쪽 같은 게 소집 662, 프레일자, 얘도 이제 스피릿 35패켓 작업되어 있으시고, 얘는 20, 20, 오르뜸 20, 25, 추경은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그쵸? 이제 추경은 99 찍었으니까 추경은 보다는 나머지 스탯이 중요한 거니까 20, 25 착용되어 있고 깔끔하네. 본참이네요. 본참 12페이, 40P, 39P, 39, 38, 37, 36, 36, 36. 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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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다 피마나. 와, 근데 피마나 도배에도 영혼빨 때문에 레지가 이렇게 좀 올라간다. 영혼이 없으면 이렇게 레지가 맞추기 힘든데 그나마 좀 요걸로 받쳐주는 것 같고, 반대쪽 같은 경우 다 받고, 얘는 용병이 없죠. 용병이 뭐 끼고 있어. 아, 용병도 끼고 있네. 크래프티엑스 무공, 크래프티엑스작 무공 끼고 있고, 있네. 일단 안도 끼고 있네. 기가 막히게 이제 얘도 99 찍으시겠죠. 그럼 얘까지 끼면 총 7개 하드코어까지. 그리고 이제 이번 ladder에서 키우는 97. 네, 97 소도도 99를 아마 찍으실 것 같거든요. 그럼 총 8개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쵸? 네, 디아블로의 진심인 딸기님, 디진남. 네, 이런 캐릭 있다. 또 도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캐릭은 99가 8개가 있다. 그러신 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딸기님보다 웬만해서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도전 문을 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